안녕하세요. 테크크리에이터 꿀단지피디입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신혼살림을 장만할 때 식기세척기나 건조기는 옵션이었는데 요즘은 필수로 장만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가끔은 의류건조기와 식기세척기 둘 중에 하나만 사야 한다면 뭐를 사야 할까에 대한 논쟁이 벌어지기도 하는데요. 그만큼 의류건조기가 있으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은 사용해보지 않아도 우리는 어렴풋이 알고 있습니다. 제가 결혼할 때는 의류건조기나 식기세척기를 필수로 구매하는 분위기가 아니어서 사용하지 않다가 올해 들어서 가을에 부엌에 식기세척기를 들였고 발코니에 의류건조기를 최근에 설치를 했습니다. 제가 사용 중인 의류건조기는 All New 엘지 트롬 건조기 십육 킬로그램 모델로 이천십구 년 구월에 출시된 모델이고, 이 녀석을 지금 삼 주가량 사용을 했는데 사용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건조기를 조금 더 잘 사용할 수 있을까를 공부했고 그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하겠습니다. 건조기 관리 방법 첫 번째는 콘덴서 세척입니다. 올뉴트롬 건조기는 자동 세척 기능이 있어서 건조를 할 때 특별히 세척에 대해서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건조기 먼지 이슈가 터진 이후에 불안감을 느끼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콘덴서 케어 기능이 있습니다. 콘덴서 케어는 사용자가 원할 때 콘덴서를 세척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여기 보이는 이 배수통을 꺼내주고 일 점 오 리터의 물을 이쪽으로 콸콸콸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구김 방지 버튼 콘덴서 케어를 삼 초간 눌러주면 작동을 하는데 물이 적당량이 들어갔다면 알림음이 울리면서 작동을 시작해요. 여기서 물을 넣어줄 때 너무 한꺼번에 콸콸콸 넣으면 물이 역으로 넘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적당량을 꾸준하게 부어주는 게 중요하고요. 네, 지금 알림음이 띵동 울리면서 작동을 시작했는데 물이 적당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참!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쪽에 필터를 꺼내고 다이렉트로 물을 넣어도 된다고 잘못된 정보가 유통되고 있는 것 같은데 절대로 다이렉트로 물을 넣지 마세요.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환기용 도어 클립 사용입니다. 건조기는 어쩔 수 없이 사용간에 수분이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세탁 후에 우리가 세탁기 도어를 열어두듯이 이 녀석도 이렇게 도어를 열어두고 환기를 시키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도어를 열어두면 뭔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도어 클립을 이런 식으로 끼워주고 도어 클립에 자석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탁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공간으로 환기가 되는 거죠. 이 녀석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그냥 옆에다가 붙여두면 됩니다. 세 번째는 이중 안심 필터 청소하기입니다. 우리보다 건조기 사용이 더 빨리 보편화된 유럽이나 미국의 소비자 단체들은 건조기를 사용하고 나서 필터를 반드시 깨끗하게 청소하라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올뉴트롬 건조기에는 이중 필터가 들어있어요. 여기 보이시는 게 첫 번째 필터고 또 하나가 더 있죠. 여기 또 이렇게 두 개의 필터가 있는데 첫 번째 필터는 사용 후에 반드시 세척해 주는 게 좋고, 두 번째 필터는 사용에 따라서 뭐 십 회 또는 다중 사용 후에 청소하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두 개 다 사용 후에 반드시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필터를 세척할 때 한 가지 팁이 있다면 청소기로 빨아들여라, 그냥 탈탈탈 털어라 이런 이야기가 많은데 그냥 물티슈로 싹 닦아주면 먼지가 마법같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물로 가볍게 세척을 해주면 돼요. 빨래 후에 건조를 하거나 침구 털기 등을 해보면 생각보다 섬유먼지가 필터에 많이 끼어요. 네 번째는 습도 센서 표면 청소입니다. 필터 안쪽으로 보면 습도 센서가 있는데 이 부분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를 해야 이 녀석이 정확하게 습도 양을 판단해서 정확한 건조를 하겠죠. 다섯 번째는 건조기용 섬유 유연 시트를 사용하는 건데요. 옷감도 보호할 수 있고 정전기도 사라지게 하기 때문에 사용하면 좋아요. 개인 취향에 따라 향기를 선택하면 되고 여러 회사 제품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건조기 관리 방법 정리에 이어서 삼 주간 올뉴 엘지 트롬 건조기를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전기 사용량이 생각보다 크지 않아서 좋았는데 패딩 리프레시와 표준 건조를 하면서 실제 전기 사용량을 측정해보니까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건조도 건조지만 침구 털기와 패딩 리프레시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꼭 이불 세탁을 하지 않더라도 먼지를 제거해서 뽀송뽀송하게 이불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좋았고, 패딩의 볼륨감이 살아나는 것을 보니까 와, 이건 정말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체형 배수통이 건조기 내부에 있다는 것도 좋았는데, 왜냐면 공간에 제약 없이 자유롭게 장소를 정할 수가 있었거든요. 기본적인 건조 기능이야 뭐 식세기와 건조기는 사용 전과 사용 후의 삶이 다르다고 하니까 저도 같은 의견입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들은 올뉴 트롬이 아니라 그냥 트롬 건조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업그레이드를 하면 동일하게 적용이 가능한데요. LG전자가 자발적 리콜을 시행하고 있거든요. 내용인 즉슨 홈페이지, 문자 등 다양한 수단을 이용해서 건조기를 구매한 소비자에게 엘지가 먼저 연락하고 모두 찾아간다는 것으로 기존의 신청자에 한해서 무상 서비스를 실시하는 것과는 분명히 다른 행보입니다. 제품에 대한 책임을 다하는 모습은 충분히 긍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올뉴 엘지 트롬 건조기에 대해서 이런저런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건조기에 대한 상식을 쌓고 건조기를 사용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셨나요? 빠른 테크 정보와 특이한 실험이 있는 꿀단지티비를 계속 만나보세요. 이미 눌렀다고요? 감사합니다.